안녕하세요. 서양화가 송창입니다. 오늘 민예총 팀이 와가지고 인터뷰를 하자고 해서 작업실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작업실에서 주로 많이 지내는데 이틀에 한 번씩 집에 가기도 하고 음. 일이 있으면은 출퇴근 형식으로 주로 지내는 데는 이 작업실이죠. 예. 가급적 출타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전시는 또 봐야 되고 그러니까 서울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언제부터라고 딱 잘라서 이야기하기는 조금 애매하고, 어릴 때 이상하게 그 그림에 끌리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시골에서 어, 광주로 초등학교 졸업하면서 유학을 왔어요. 학교를 갈, 진학할 때 부모님이 그림 미술 활동이 활발한 학교를 선택하게끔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뭣도 모르고 그 학교를 진학해서 가봤더니 정말 어, 활발하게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중고 때도 거의 미술 활동에 전념했었고, 대학을 자연스럽게 미술과를 가게 됐고, 그 당시에는 미술이라는 것이 상당히 낯서는 그리고 흔치 않는 그런 과정이었죠. 칠십 년대에는 전부 다 어려웠잖아요. 미술을 해서 과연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뭐 장래 직업이 안 보이잖아요. 이게 화가라는 직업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럼에도 부모님께서 그렇게 풍부하지는 않지만은 학교에서 그림을 배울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거부를 하다가 지역사회, 지역 문화 환경이 그렇게 썩 바람직스럽지 않다는 것은 뭐 익히 아는 거고, 힘들게 끌려나가는 이 지역 단체들 마냥 또 바라보고만 있을 수도 없고, 뭔가 도움이 좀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있고, 사회단체 협력하고 서로 돕고 일하고 하는 것도 과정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맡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한 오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laughs> 뭐 한 것, 뭘 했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시간이 그렇게 오 년 흘렀어요. 어느 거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작가가 어, 자기 작품을 내놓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벌거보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정말로 어, 힘들게 했다, 나로서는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다 한다면은 구십칠 년도에 지금은 없지만은 동아갤러리에서 어, 했던 전시, 역사에 관계되는 해방공간부터 시작해서 광주 오일팔까지 그 과정을 작품 속에 담았는데, 평면 사진, 설치, 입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했, 담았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했고 내 기억에도 많이 남고 또 많은 사람들도 그런 기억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작품의 흐름은 역사 문제예요, 사실은. 그리고 작업을 할 때 첫 번째 생각이 작가는 동시대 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것. 그 당시에는 너무 국가라는 권력 자체가 우리한테 가하는 여러 가지 저해 요소들이 많아가지고 학생들이 밥만 먹으면 데모하고 많은 인명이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져가는 경우도 많았고, 또 많은 어떤 민주적인 것들이 비민주적인 사회 악습으로 변화되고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 시대 정신 때문에 과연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어떤 구조 하에 이루어지고 지금까지 왔는가, 그런 문제가 바로 그 군사문화에 대한 저항 그리고 분단 문제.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또 복잡한 나라도 없잖아요. 분단이 원래는 우리가 분단돼야 될 조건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우리는 해방을 맞이했지 분단을 맞이한 건 아니야. 강대국 간의 이해관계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지. 몇십 년이 지난 지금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틀을 무엇 하나 변한 것도 없고 진전된 것도 없는 거죠. 칠십 년이 지난 세월 동안. 지금도 디엠지 안에 들어가려면은 유엔사 허락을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의 역사라는 거죠. 살아있는 역사. 한국 사회가 정말 민주화가 되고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정의로운 사회가 되고 평화의 어떤 과정이 이루어진다? 분단이 해결 안 되고는 될 수가 없는 그런 요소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분단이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 또 특히 젊은이들은 통일에 대해서 조금 우리들하고 생각이 다른 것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굳이 꼭 통일을 해야 될 필요가 뭐가 있냐, 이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를 또 들어보고 그랬는데, 내가 볼 때는 우리 사회 구조가 이런 분단 통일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을 저버린다면은 굉장히 어려움이 닥칠 수 있는 것이다. 절대적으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끈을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칠십이 넘어지니까 작업을 얼마나 더 진행할 수 있을지 그런 것에 대한 걱정도 되고, 가급적 큰 작품들을 더 많이 하고 싶다, 그런 것이 계획이고, 분단 문제를 또 다양하게 펼쳐보고 싶다. 바람이죠, 그게. 남과 북이 서로 왕래할 수 있고 교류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곳. 내가 지금 원이 된다면은 북한을 못 들어가 봤어요. 정말 금강산도 그려보고 싶고 북한의 아름다운 풍경도 그려보고 싶고 북한 사람들도 그려보고 싶고, 근데 한 번도 못 들어가 봤어요. 나는 금강산 사람들 왔다 갔다 할 때 그 이박 삼일이라 너무 짧아가지고 분명히 나중에 교류할 때가 올 것이다, 그때 가겠다 하고 밀어놨었는데 <laughs> 그것마저도 후회돼요. 그때 안 간 게. 음. 그때는 서울에서 어, 가는데 하루, 또 거기서 오는데 하루, 음.
음.
결국은 하루밖에는 구경을 못했잖아요. 음. 중요한 것은 남과 북이 화해를 하고 서로 그런 화해가 일치가 되어가지고 많은 사람들, 이산가족들의 그런 아픔을 덜어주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좋겠고, 또 그런 것이 작품으로도 이루어졌으면 하는 거고. 밖에서는 보면은 민예총이 조용히 흘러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실제로 안에서 들어와서 보니까 그렇게 조용하지만도 않고 굉장히 바삐 움직여지는 그런 과정이더라고요. 행사 하나 준비하면서 그것을 마감하고 결산하기까지가 전 과정이 그렇게 수월하지만도 않고, 많은 행사들을 이끌어가고 정리하고 하는 것이 민예총 적은 인력으로 열심히 부지런하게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회원들 하시는 걸 보면은 열심히 하시고 그러는데 예산도 한계가 있고 좀 지역 문화적인 환경도 한계가 있고, 그렇지만 그 속에서 갈 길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좋게 보고 있어요. 타 지역과 비교를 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다른 데에 비해서는 굉장히 모범적이고 활발하게 움직인다, 성남이. 그런 생각도 들고, 어디에도 뒤지지 않을 만큼 열심히 하니까 좋다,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들어오는 것부터 그걸 찍을까?
<laughs>